순서는 우선 역진 치매니까 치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요. 사실 저는 치매를 무서운 병처럼 이렇게 겁을 드리고 싶지 않거든요. 치매가 사실은 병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사실 우리가 그렇게 무섭지 않게 생각하고 예방할 수도 있다. 최근에 그 김혜자 씨가 치매에 걸린 것을 잘 또 연기해 주신 드라마가 바로 며칠 전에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김혜자 씨가 젊었을 때로 돌아가는 이런 내용인데요. 그 드라마 시작은 젊은 사람이 갑자기 나이가 한 80이 된 것처럼 깜짝 놀라서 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뭐가 잘못됐다 이렇게 해서 깼는데 이렇게 쭉 지나고 보니까 나중에는 아, 치매에 걸린 김혜자 씨가 자기가 젊어진 줄 알고 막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이렇게 했던 것들을 보여줬던 드라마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보면 야, 이거 나이가 든 내가 젊은 꿈을 꾼 건지 아니면은 이게 내가 젊은 내가 나이가 드는 꿈을 꾼 건지 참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시면서 합니다. 이 치매라는 게 되게 많아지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잘 모르고 진단도 못 받고 그냥 방치되는 경우가 거의 절반이 돼요. 이 말은 사실은 우리가 주위에 잘, 잘 관심을 갖고 보면 조금 병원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거나 지금 있는 것보다 잘 지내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도 보지만 치매가 본인이 힘든 게 아니라 주위 사람이 힘들어요. 예. 모든 병이 가족들이 힘들지만 치매는 자기는 젊었다고 착각을 할 수도 있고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근데 주위에서 그것을 돌봐주는 분들이, 가족들이 힘이 들어지기 때문에 치매는 사실은 이 나이가 꼭 들어서 문제가 아니라 병적으로 기억력이, 이게 병적으로가 중요해요. 기억력이 그냥 내가 떨어졌다고 치매라고 하는 게 아니고 뭐가 문제가 생긴 상황을 치매라고 합니다. 때문에 치매는 사실은 병명이 아니고요. 치매라는 어떤 상태가 된 거예요. 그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과 있고 병이 있죠. 우리가 살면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겼어요. 연세가 드셨는데, 연세가 70세가 되셨는데 갑자기 남편이 상의도 없이 집을 팔아버렸는데 그 집이 1년 만에 엄청나게 올랐대요. 그래서 화병이 나신 거예요. 이런 경우에 기억력이 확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확 떨어져서 실제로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치매는 맞지만 이런 치매는 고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치매는 사실은 병명이라기보다는 어떤 상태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거는 왜 이런 상황, 이런 치매 상태가 생겼고 어떤 병 때문에 생겼고 고칠 수가 있는지를 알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치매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2060년에 되면 엄청나게 늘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치매는 무조건 나이가 들면 느는 병이기 때문이에요. 예. 우리가 요즘에 의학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으면 약을 먹어서 기름기를 없애죠. 이렇게 여러 가지 사실 몸을 우리 몸이 아닌데 우리 몸처럼 바꿔 쓰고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우리가 바꾸지 못하고 있는 게 뇌죠. 예. 뇌를 어떻게 깨끗하게 하고 계신 분이 계세요? 없죠. 예. 근데 사실 피부가 늙는 거는 티가 나고 관절이 아픈 건 알 수가 있지만 뇌세포는 늙고 있는데 잘 못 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거가 중요한지 관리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나이가 들면 당연히 머리가 나빠지고 건망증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떤 게 건망증이고 어떤 게 병이냐. 여기 보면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정상적인 건요. 가장 중요한 거는 크게 혼자 사는데 문제는 없어야 돼요. 자꾸 문제가 생겨서 가스불이 태워서 막 119가 출동하거나 밖에 돌아다녔는데 길을 잃어버려서 경찰서에 가거나 이거는 문제가 생긴 거죠. 근데 뭐 조금 원래 옛날에 한번 가봤던데 좀 잘 기억이 안 나네, 좀 헷갈리네. 요 정도는 70이 됐을 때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거는 우리가 얘기를 해줬을 때 기억이 나기 때문에 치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치매는 계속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우리가 동생 생일 파티에 갔다 왔어요. 옆집 할머니 칠순잔치에 갔다 왔어요. 근데 갔다 온 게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전혀. 그래서 딸이 엄마 지난주에 목요일 날 그 할머니 점심 먹고 왔잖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보통 정상은 아 맞다, 그때 내가 갔다 왔지, 이 정도는 기억이 나야 하는데 치매는 듣고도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왜냐? 치매라는 것은 병이기 때문에 아예 입력이 안 돼요. 입력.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사실 듣기만 한 거지 귀에만 있던 거지 뇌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하는 겁니다.